<laughs> 오, 잡으니까 기분 좋아졌어. <laughs> 잠깐만. 데키? 뚝배기? 쟁구팔 있네? 여러분 쟁구팔 갈까요? 가야겠다. 저 믿습니까, 님들? 사기템. 여러분들 이제 무조건 화염병 같은 거 다 갖다 버리고, 예? 무슨 일이 있어도 이거 드십시오. 수류탄 드십시오. 그냥 무조건 사기예요, 이거. 아니, 이게 보통, 그러니까 원래는 어떻게 썼냐면 막 나무 뒤에 사람이 숨어있잖아. 그럼 수류탄을 던져가지고 거기서 사람을 옆으로 밀어낼 생각으로다가 던지는데, 그 나무에다가 이제 던지면은 죽이려고 던지는 거야, 이제. 완전한 살인무기야, 이제. 개 무서워. 흡. 아, 또. 됐다. 편안. 아, 그래. 아까 오토바이 봤구나. 저기 끝에서. 1, 2, 3. 시체를 먹냐? X 먹지 않습니다. 아까 저쪽에 있는 오토바이 타러 갑시다. <laughs> 아, 티밍 아니야, 저거는. 님들 저거 이해를 못할 수가 없는데, 저거는 자존심 싸움이야. 방금 오토바이 서로 나란히 갔던 거는. 누가 더 빠르냐에 대한 자존심이거든요, 저건. 저건 티밍이 아닙니다. 아, 저거 먹으러 가야겠다, 야. <laughs> 이게 버기 대 버기 같은 경우는 좌석을 바꿔가지고 쏘면 되거든? 근데 오토바이는 좌석 바꿨을 때 우지 같은 거 아니면 총을 못 쏘니까 별로였던 거지. 자, 여기서 문제. 오른쪽에 있던 그 친구가 저를 노리는 게 정말 무섭네요. 네. 다른 쪽은 좀 괜찮아 보이는데. 그리고 소음기 쓸 때가 좀 되게 편하다고 느끼는 게 총소리가 작게 들려서 그런가? 되게 침착하게 잘 되는 것 같아. 다 가지고 있는데? 샷건 먹으라고? 왜?
흡. 아, 근접전? 근데 우지, 그러니까 SMG 같은 것도 자신 있으면 들어도 돼요. 무빙샷 치면 되거든.
얌얌이 욕하지 마라.
맞아요. 욕하지 마세요. 아, 근데 이게 님들 채팅창에 보면은 이게 막 드리블하다가 막 얌얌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오! 근데 거기서 이제 막 또 이제 사람들이 1절, 2절, 3절까지 가가지고 얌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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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또 막 시청자 화나가지고 싸우고 욕하고 또 다른 사람 나타나가지고 쟤 밴해달라 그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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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잖아. 그러니까 제가 딱 얘기할 때만 1절 1절 딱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누구 계신 것 같은데 여기? 저도 넣어주세요. 님! 님! 저도 넣어주세요. 저도요! 제발 저도 넣어주세요. 저 폭격 맞아요. 님! 저도 좀 넣어주세요. 말했다, 넣어달라고. 야! 내 말 안 들리냐? 오케이. 안 들리나 본데? 안 들리면 뭐 어쩔 수 없고. 오. 뭐지, 이 이상한 자세는? 오. 오, 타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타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뭔가 느낌 쎄했어 방금. 혹시 저만 쎄했나요? 님들? 저 오토바이 뭔가 쎄한데요 지금? 자리 괜찮네. 됐다. 오! 미친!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야, 이거 애들도 봐. 야, 이거. 야, 이거. <laughs> 아, 히토미 꺼라. 아, 히토미 꺼라. 어? 아이씨. 갑자기 올라타는데?
깜짝아. 이거, 갑자기 손에 갑자기 땀이 나네, 갑자기. 아유. 됐다, 됐다, 됐다. 날 부르고 있어. 저기 딱 나무 옆에 있죠. 나무 옆에. 그 내가 딱 보이는 쪽으로 하면은 제가 잼구파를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clears throat>
보혜야 형 이번 연휴에 고래 잡았다. 위로 좀 해줘. 나이 30 먹고 이제라도 한 거 나 잘한 거겠지. 하, 기분 묘하네.
형 근데 고래 안 잡아도 되지 않아요? 아니 지금까지 안 잡았으면 안 잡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잡아요 그거? 그 이제 별로 좀 덜 할 텐데 느낌이? 여기였나 님들? 깜짝아. 나 이거 탄속 계산하는 게 제일 재밌다. 개꿀잼. 아까 요즘은 다 안 하잖아. 아니 근데 그게 있어. 아까 뭐지? 좀 위생적으로 좀 별로 안 좋을 수 있긴 한데 근데 그게 성감대래가지고 되게 중요해. 기분이. 오케이, 여기까지. 예. 보의 성교육 시간 여기까지.
내가 평소에 지루라서 연애할 때도 스트레스 많고 힘들었는데 병원 가보니까 의사 형님이 난 잡아야 된다더라.
아, 아닌데. 아, 근데 의사 선생가 얘기했으니까 인정은 하겠는데. 그치, 의사 말이 맞겠지? 어? 그러니까 지루가 어떤 거냐면은 그게 오래 가는 사람 말하는 거 아니에요? 조루가 짧은 조루? 조루? 조루가 짧은 거고 지루가 긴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대충 알고 있는 게 보통 이제 사람들이 처음에 보통 막 자기들이 이게 막 뭐라 그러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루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 아니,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나도 모르게 진지해졌네. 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아, 근데 방금, 예. 아저씨가 얘기한 거는 의사 선생님 얘기했으니까 인정하는 거고요. 예. 다른 건 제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예. 이상한 소리 할 거거든요.
서른이시면 충분히 쓸 만큼 쓰셨는데 껍데기 아깝게 왜 그러셨어요?
아니! <laughs> 쓸 만큼 썼대. 이제. 아, 말하는, <laughs> 아, 저 아니잖아요. 예. 아, 근데 나랑 싸우는 애들이 좀 샷건을 살살 쏘거나 아니면 AR 갖다가 이상하게 쏘네. 어? 어? 아까비. 둘이 싸우는 줄 알았는데. 잠깐만. 근데 나도 여기 가야 되는데?
야 진짜냐? 나 더럽게 안 싸서 문제인데 잡아야 싸는 사람도 있다고?
그렇겠죠? 저 잘 모르겠어요. 그런 사람 있지 않을까요? 근데 보통 이제 막 보통 남자들이, 그러니까 아저씨 같은 경우를 제외하고, 그러니까 보통 이제 지루라고 하는 게 사람들이, 그러니까 남자들이 왜냐면 이게 손으로 하잖아. 이게 손으로 하면 힘을 많이 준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 죄송합니다. 또 제 또 많이 나갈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예. 아, 이거 연료 없다고? 그 연료 없으면 여기서 새로 갈아타야지 뭐.
그건 그런데 가끔가다 친구들이랑 목욕탕 가면 30 먹고 친구들한테 순대꼬다리라고 놀림받는 거도 싫었어요.
<laughs> 순대꼬다리요? 뭔 말인지 알겠다. 뭔 말인지 알겠다. 아니, 근데 이게 뭐 <laughs> 그 있는 게, 그러니까 가능하면 있는 게 나아요.
난 어려서부터 자위를 많이 해서 그런지 더럽게 빨리 싸는데 나는 어떻게 해야 되냐?
예. 아, 그 조르 아니에요. 그게 조르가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근데 그거는 일단은 그거야. 손에 너무 익숙해져 버린 거야. 어. 아, 근데 우리가 지금 배그하고 있는데 왜 지금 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배그는 무려 만 18세 이상 게임이라 이런 얘기를 해도
그 PC방 가면은 어린애들도 하던데? 빽 하면서 하던데? 오케이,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선을 지킵시다. 여기까지 합시다. 그리고 저 아까부터 3인칭 쏘는데 되게 잘 맞네요. 예? 애들이 살살 쏘는 건지 제가 잘 쏘는 건지 모르겠는데.
나는 1일 5 이상 혼자 놀 수 있는데 못 사는 게 조루가 아닌 건 맞지? 일단 가르쳐줘.
아이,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야! 그만해! 그만해! 자리 잡을게요, 이제. 이쪽에 나무 몇 개 있고요. 이쪽에 나무 엄청 많고요.
정말 개판이다.
<laughs> 인정합니다. 예. 근데 문제는, 여기서 문제는 전 것 같아요. 제가 계속 얘기를 하니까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예, 제가 사과드릴게요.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관자재 보살 공즉시색 색즉시공 공불이색 불공이색.
아유, 감사합니다. 갑자기 마음이 깨끗해지는 거임. 전 지금부터 걸어 다녀야 되나? 아, 차도 있는데 오른쪽으로 갈까, 그냥? 아, 근데 여기 좀 밋밋하긴 한데. 저기도 차 한 대 있네. 여기 사람 뭔가 있을 것 같아. 여기도 있을 것 같고. 오휴.
방금 왔는데 방이 후끈하네요.
잠깐만요, 이거 뒤에도 있어. 좆됐다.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고. 저 나무 아래 있어. 여기. 집에서 오는 건가? 이쪽에도 한 명 있거든? 어디 갔지? 저기 있다, 나무 옆에.
근데 쟤 잡아야 돼. 걸레 입고 있어 지금. 죄송해요. 안 잡을게요. 야, 삼각인데 이거? 얘가 못 해야 돼. 가운데 있는 애가. 내 피지컬로 얘 따고. 아, 이게 차가 뒤로 간 게 아깝네 이거. 이 나무에 있다. 여기 있는 애가 서로 싸우고 있어, 두 명이서. 근데 얘를 무조건 잘라야 될 것 같아. 왼쪽에 차 타고 움직이고. 아이, 개평지네. 좆됐다 이거. 왼쪽에 하나 있고. 이거 억지로 뚫어야 된다 이거. 어우, 갓겜! 여기 나무 옆에 5명 있네. 여기 둘, 여기 하나. 어디 있을 텐데? 잠깐만. 나 하나고 얘 둘이고 여기 셋이고. 두 명이 더 있는데 두 명이 안 보이네? 여기 아까 그 걸레맨이다. 길리슈트. 엎드려 있는 애가 스카웃이래. 여기 있던 거 딴 거 같은데 쟤?
둘. 느낌적인 느낌. 얘 근처에 하나. 얘 죽었다 치고 이쪽에 하나랑 여기 하나. 그래서 둘. 아니면 여기 어디였지? 왼쪽이었던 것 같아. 오케이, 저기 바위에 하나? 저기 있다. 여기 하나, 오른쪽에 하나. 찾았다. 다 찾았다. 좋겠다. 왼쪽에 있던 애 죽었고 오른쪽에 라스트. 고맙다. 대신 잡아줘서. 돌딘 것 같은데 느낌이? 맞네, 돌디네. 아니 얘 왜 간유탄을 안 들고 다녀? 흡.
보해 우승.
야야야야. 야, 그러지 마. 나 그러다 뒤져. 아, 뭐야! 아, 방금! 아! 방금 삥 났어. 핑 구르다가. 아, 봐봐! 방금도 봐! 아, 이 수류탄. 아니, 이거 씹혔어, 내 거. 얘 어디 있는지 나 알아.
해치웠나?
<laughs> 아, 제발. 아, 만화에서 치는 그 대사 치지 마라. 제발로다가. 아, 얘 갑자기 강해진단 말이야. 그랬다가, 너? 근데 느낌적인 느낌으로 제가 더 유리한 게 제가 좀 더 가운데랑 가까워요. 저쪽으로만 안 당겨주면 돼.
1등.
아니! 아직 기다려. <laughs> 아, 기다려봐. 나 이러다 죽으면 어떡해. 진정하세요, 여러분들. 진정하세요. 제가 죽겠어요, 그러다가. 흡?
얘도 수류탄 없는 건 좀 다행이다, 야. 어이, 어이, 마이크는 있는가? 어이, 어이.
꼭 이 싸움이 끝나고 고향의 딸을 보러 갈 거야.
<laughs> 안 돼, 제발, 제발. 이 싸움이 끝나면 너에게 고백할 거야.
来 枪一个，把枪丢到泰拳，来来来。
짜장 좋아, 짬뽕 좋아.
대, 고, 해.
开门，
Hi, よろしく. 일본어를 잘 부탁한다는 뜻.
把 枪都要出来探拳，出来打拳来玩。
응, 내가 1등 할 거야. 너 1등 못해.
네, 해, 승.
기다려봐, 아직 우승 아니야.
역시 우리 쇠족그룹 4대 천왕의 첫 번째 수문장 부회가 해치웠군.
바본가? 자기 쪽으로 쏘지 얘? 아닌가, 잘 친 건가?
아빠 일어나.
아니! 딸, 아빠가 곧 갈게. 옆에 뭐 싸우기 전에 꼭 어디 가게 들려서 뭐 사고 있음. 신발 또는 옷 또는 먹을 거. 신발이 많죠, 드라마 보면은. 딸, 걱정하지 마. 이거 가져갈게. 그래, 인형도 있고. 후! 여러분들, 제가 오랜만에 솔큐로다가 이겼습니다. 1등 12kill winner winner, 다같이 치킨 디너. 좋구요, 아주 좋구요. 아, 달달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네요. 편안. 아, 근데 저기가 급할 수밖에 없어. 내가 자리가 좀 더 유리했어, 저 친구보다.